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미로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고 좌회전 금지 미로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미로 게임은 신문이나 잡지의 부록으로 많이 나오는 단골 메뉴이기도 하며 어린이들의 두뇌 개발을 위한 다양한 교재로 나오기도 하지요. 여러분들도 미로 게임을 하면서 헤맨 경험이 있나요? 간단한 미로인 경우 몇 번 헤매고 나면 그리 어렵지 않게 미로를 벗어날 수 있지만 조금만 복잡해지면 갔던 길을 또 가게 되어서 항상 제자리를 맴도는 상황이 생기기 마련이지요. 미로는 현대 산업 여러 분야에서 아주 중요하게 이용하고 있는데요. 간단한 예로 네이버의 길찾기나 내비게이션 등의 핵심 코드가 바로 추적 탐색 알고리즘입니다. 또한 게임 속에서 컴퓨터 유닛이 최단 거리를 이동하는 것, 로봇 청소기가 갔던 길을 다시 가지 않는 것도 이러한 알고리즘을 이용한답니다. 자, 그럼 미로의 비밀을 풀어볼까요? 길찾기에서 흔히 사용하는 방법은 좌수법과 우수법입니다. 좌수법은 쉽게 말하면 무조건 왼쪽의 벽만 따라가는 방법입니다. 만약 탈출로가 있다면 반드시 도착점과 연결되어 있는 구조라는 것이지요. 좌수법으로 끝낼 수 있는 경우는 모든 벽들이 연결된 구조일 때이며 중간에 아무리 많은 벽이 있어도 모두 나올 수 있답니다. 우수법은 반대로 오른쪽 벽을 타고 가는 방법을 우수법이라고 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좌회전 금지미로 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규칙은 간단합니다. 오직 직진과 우회전만으로 출발선에서 도착 지점까지 가면 됩니다. 그럼 함께 출발해 볼까요? 출발선에 섰습니다. 자, 직진을 합니다. 교차로가 생겼을 때 좌회전은 할 수가 없고 우회전으로만 갈 수 있습니다. 우회전을 했을 때 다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좌회전이 되므로 이쪽 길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직진을 계속합니다. 직진을 한 후 우회전을 하고 우회전을 하고 직진을 계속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출발선에서 도착 지점까지 가면 됩니다. 그런데 출발선에서 좌회전으로 가면 안 됩니다. 그리고 출발선에서 다시 한번 좌회전으로 가면 절대 안 되는 좌회전 금지미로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커다란 좌회전 금지미로에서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